예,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죠. 자, 십이 삼 내란 혐의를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통보한 이 차 출석 요구에도 윤석열 전 대통령 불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경찰에 당하지 않으면서 자택 상가를 거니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정하석 논설위원, 일단 자택인 아크로비스타 상가에서 경호원을 대동한 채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 건데 이게 뭐 특별한 불법이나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물론이죠.
네.
뭐 그, 그 지금 윤 전 대통령이 지금 기거하고 있는 그 서초동의 주상복합 건물 지하 상가로 보이는데요.
네.
그 지금 복장을 지금 화면 나가는 걸 보시면 알 정, 아시겠지만 굉장히 편한 복장이에요. 반바지에 이제 반팔 티셔츠를 입고.
뭐 집에서 그냥 있다가 나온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뭐 그닥 저 뭐 저 사진 자체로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음. 저날이 무슨 날이냐면은 그 경찰이 이 수사, 소환을, 소환을 한 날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거기에는 이제 불출석하겠다라는 이제 그 이 사유서를 보내고선 출석하지 않았는데 그날 저희 좀 이렇게 한가로운 그다음에 편한 모습으로 그 지하상가에서 발, 발, 그러니까 이게 포착이 됐다라는 게 사실은 조금 이제 논란이 음.
네.
이, 이 불, 불거진 부분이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삼 차까지 지금 경찰이 소환을 통보했거든요.
네.
예, 근데 뭐 이것 역시 이 지금 윤 전 대통령 쪽은 출석을 안 하겠다라는 음. 부분을 갖다가 이 의사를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김진욱 대변인, 저런 윤석열 전 대통령 모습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뭐 저 개인적으로 생각보다는 아마 국민들께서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 저렇게 편안하게 활보를 하고 다닐 때인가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지금 전날 그 요구했던 경찰의 출석 요구가 본인이 그 구속영장을 집행하려고 하는 경찰과 공수처의 그 이 그 사법 기관들을 막아 세우려고 본인의 이 경호처를 그 사적으로 사, 사실상 사병의 역할을 강조하면서 했던 그런 상황들을 조사하려고 했던 겁니다.
네.
저희 국민들께서 기억하시는 것처럼 윤석열 전 대통령이 관저에서 나와서 이 경호처의 직원들이 버스로 어 그, 그 가림막을 만들고 거기에 뭐 원형의 철조망을 설치하고 막 이러는 과정들을 순시하면서 본인을 막아라, 본인을 적극적으로 엄호해라, 경호해라 이렇게 지시했던 그런 직접적인 장면들까지 다 보신 상황이고, 그런 상황들이 어떤 특수공무집행 방해의 혐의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나와가지고 경찰에 조사를 받으라고 했는데 언제부터 우리나라에서 전직 대통령이 이렇게 사법부의 어떤 조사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성역이 될 수 있었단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이 이해가 안 간다는 것이고요. 저렇게 활보할 수 있게 만들어준 자체가 누구냐. 지금의 재판부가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 기소를 어, 그것을 갖다가 풀어준 그런 상황들 때문에 지금 오늘의 이 광경까지 일반 국민들께서 지금 목도를 하고 계시는 상황이다라고 본다면 본인 스스로가 더욱더 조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고 적극적으로 사법의 법치주의를 강조해왔던 만큼 협조하는 모습을 보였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이렇게 편안하게 거리를 활보할 수 있다. 이것에 대해서 국민들께서는 좀 분노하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건 도덕적으로 <clears throat> 뭐 글쎄요, 도덕적으로 비판적 관점에서 보는 분들이 많지만 따지고 보면 문재인 전 대통령의 경우에도 똑같은 전직 대통령입니다. 그 당시에도 뇌물죄 관련해서 출두 요청 전혀 안 나갔어요. 서면 조사 요청도 어, 늦게 내다가 그냥 기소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게 마치 윤 전 대통령만 어, 뭐 도드라지게 이렇게 법을 무시하는 듯한 행태를 하는 것이다라고 정치권에서 볼 이유는 전혀 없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전에 현재 지금 어, 재판하고 있는 재판부에서 구속 취소를 한 법리적 배경도 있는 겁니다. 결국 누가 옳은지는 나중에 최종적으로 대법원이 언젠가 판단하겠지만 어쨌든 공수처의 수사권 관련한 논란이 있는 부분이고 기간 계산에서 논란이 있기 때문에 구속 취소를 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본인들한테 유리한 재판 결과가 나오면 그때는 환영하고 불리하거나 또 원치 않는 재판 결과가 나오면 또 과도하게 비, 비난하고 이런 시각은 좀 맞지 않다라고 보는 것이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윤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제 뭐 뭔가 같은 경호처, 경호 직원들한테 위법적인 지시를 했다는 취지잖아요. 그런데 그 부분은 법리적인 판단의 요소가 많이 있어요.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컨대 경찰 공수처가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 행위라고 평가받을 수도 있는 거고, 또 하나는 경호처 입장에서 보면 나도 경호법에 근거한 적법한 경호활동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그런 의견서를 냈다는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경찰이 잘 파악한 뒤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서면 조사를 하더라도 굳이 출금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굳이 만약에 그 정도면 충분할 일을 만약에 굳이 대면 조사한다고 저렇게 하는 부분도 과도한 수사권 행사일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적절하게 잘 판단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그러면 과거에 문 전 대통령도 그랬다라고만 비판하실 게 아니라 그 당시에 문 전 대통령이 검찰의 조사에 협조적이지 않다라고 해가지고 국민의힘에서 문 전 대통령에게 각종 비난의 논평을 내고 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그럼 지금이라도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비난은 안 되는 것이고 문, 문 전 대통령에 대한 비난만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건 이율 배반적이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게 약간 차이가 있어요. 문 전 대통령께서는 어, 사실은 이제 어떤 사실관계나 법리에 대한 주장보다는 그냥 안 나오신 거예요. 근데 윤석열 전 대통령, 제가 뭐 누굴 변호하고 누굴 비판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각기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지금 윤석, 윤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변호인을 통해서 아, 이거 법리적으로 성립하지 않는 거다라고 구성요건 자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어, 문 전 대통령께서는 사실 가타부타 말씀이 별로 없었어요, 그때는. 어, 뭐 감히 왜 나오라고 하느냐라는 취지로 윤건영 의원 등을 통해서 오히려 정치권에 호소를 했던 부분이 없잖아, 있잖아. 그러니까 사법적인 본인에 대한 유무죄에 대해서 절차 진행에 대해서 정치권에 호소하는 이런 네. 행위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국민들이 각기 보는 시각이 다를 뿐이지 제가 뭐 문 전 대통령 때문에 그때도 했으니까 이것도 해라 이런 취지가 아니라는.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전직 대통령 한 분씩만 하는 걸로 하죠. 오늘은 문 전 대통령까지 가니까 좀 너무 많이 거슬러 올라온 것 같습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부동산 차명관리 의혹이 불거졌던 오광수 민정수석이 어젯밤 사의를 표명했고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사의를 수용했습니다.
대통령실과 여당의 입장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오광수 민정수석이 어젯밤 이재명 대통령께 사의를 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공직기강 확립과 인사 검증을 담당하는 민정수석의 중요성을 두루 감안해 오 수석의 사의를 받아들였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개혁 의지와 국정 철학을 깊이 이해하고 이에 발맞춰 가는 인사로 조속한 시일 내에 차기 민정수석을 임명할 예정입니다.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지 못한 부분이 있었다면 그 부분은 뭐 사죄해 드립니다. 아, 다음번에는 조금 더 국민 눈높이에 맞는 그런 인사들이 아, 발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만 이런 관점도 좀 봐주시면 좋겠는데요. 대선 치르고 다음 날 바로 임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그 전에 사실 비서실을 꾸릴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아, 대선 중에 비서실을 꾸린다는 것 자체가 오만한 것이니까요.
네네.
예, 그런 한계가 있다는 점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반면에 국민의힘에선 오광수 전 민정수석 논란에 대응하는 대통령실 반응이 더 문제였다면서 대통령의 직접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모든 인사검증의 책임자인 민정수석부터 검증에 실패한 것입니다. 검증 실패 자체도 문제지만 의혹이 처음 불거졌을 때 대통령실의 심드렁한 반응이 더 큰 문제였습니다. 본인이 그에 대한 안타까움을 잘 표하고 있다면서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오만한 태도를 보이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인사검증 실패와 안일한 대응에 대해 깊이 직접 사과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국민들께 약속하길 바랍니다.
네, 일단 여당이신 김진욱 대변인 의견부터 좀 듣겠습니다. 이게 자진 사의가 아니라 아예 지명 철회를 할 정도의 사안 아니었냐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일단 그 첫 번째 그 낙마 사례, 낙, 낙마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쨌든 지금 그 윤석열 아니 이재명 어, 대통령의 첫 번째 고위직 인사가 이렇게 물러나게 된 부분에 대해서는 좀 대단히 안타까운 부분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께서 어, 이 오수, 오전 수석의 사의 표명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사의를 수용하신 것은 그만큼 또 이 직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 어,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셨다. 특히 오늘 두 가지 사유를 말씀 주셨습니다. 공직 기강을 확립하는 문제, 또 하나는 이 그 대부분의 공, 주요한 공직자들의 에, 인사를 검증해야 되는 그런 민정수석의 무게감, 이런 거 두 가지 측면을 봤을 때 에, 사의를 적극적으로 수용, 빠르게 수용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뭐 잘하셨다 이런 판단이 드는데, 아무래도 지금 뭐 좀 전에도 나왔습니다만 저희가 인수위 없이 바로 어, 당선되고 어, 이, 그, 이 대통령직에 이, 그 수행, 직을 수행하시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미흡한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도 있고 본인이 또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에, 그 본인의 인사 검증과 관련해 가지고 어디까지를 소명했고 또 그 이후에 나오는 추가적인 의혹들에 대해서 그 부분을 미리 뭐 사전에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본인의 인사와 관련해 가지고 특히 이 그 사적인 측면, 재산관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됐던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인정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수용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부터 앞으로 어 이재명 정부의 어떤 인사 기준은 이제 더욱더 명확해질 것이다.
네.
이런 부분들로 이해를 좀 구하고 싶습니다.
네, 자, 이재명 정부 첫 고위직 낙마인데 국민의힘에선 할 얘기가 많죠?
근데 사실은 이제 어, 이 오광수 변호사님은 법조계에서 평은 좋은 분이에요.
네.
어, 근데 어쨌든 본인이 인사검증을 할 때 자기 체크를 하거든요.
음.
예를 들면 뭐 차용금이 있습니까? 사인 간의 채무가 있습니까?
예.
뭐 대출금, 그다음에 이제 명의신탁 관련 부분도 체크하게 돼 있어요.
어.
그러니까 분명히 거기다가 어, 지, 흘, 지금 흐름을 제가 검토해 보면 분명히 명의신탁 관련된 거는 있다고 체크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인사기준에 명의신탁이 있어도 이것은 낙마 사유가 아니다라고 자체 인사기준이 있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만약에 그걸 체크 안 했다면 그건 대통령 속인 거니까 제가 볼 때 그렇게 흘러왔던 것 같지는 않고, 만약에 그랬으면 어, 청와대 그 용사, 저 용, 대통령실에서 조치를 했겠죠. 철회.
네.
근데 알고 있었던 걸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음. 아마 낙마할 때까지 기다린 것 같고 스스로 자진 의사 있을 때까지.
네.
또 하나는 어, 원래 법무부 산하에 인사검증단이 있었잖아요. 이거를 갖고 왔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오히려 인사검증을 철저히 안 하려고 갖고 온 것도 아니냐라는 오해를 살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법무부에서 타부처에서 여러 명 파견 나온 곳에서 이런 것들을 검증했으면 이 법무부에서 검증한 의견서를 본인들이 그 사실관계만 적어서 어, 공직기강 비서관한테 넘기거든요. 그럼 공직기강 비서관이 거기서 의견을 달아서 뭐 적, 그다음에 뭐 부적 이렇게 해서 올리는 거니까 그런 절차만 있었어도 사실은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수 있겠다.
음. 음.
어, 이 부분도 한번 인사검증 절차를 다시 한번 체계화하는 데 있어서 좀 감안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정하석 논설위원, 일단 이재명 대통령이 이, 이분을 낙점을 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면 이 부동산 차명거래 같은 것들도 이미 다 파악하고 있는 과정에서 이분을 낙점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권 내부에서도 서영교 의원 같은 분들은 이분이 또 특수통 검사 출신이다, 맞지 않다라고 반대하는 의견이 있었는데 이 대통령은 왜 이분을 민정수석으로 낙점한 걸까요?
그 오광수 민정수석을 임명하면서 그 청와대, 아니 청와대가 아니죠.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이 이, 이 임명, 그러니까 인사 이유를 갖다가 설명한 부분이 그 이 검찰 개혁에 대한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 어찌 보면은 좀 그 이재명 대통령의 그 인사 스타일, 이 그러니까 굉장히 실용주의적이고 그다음에 꽁 잡는 게 매다.
네.
그리고 검찰 개혁을 위해서는 검찰을 가장 잘 알고 있는 특수부 검사에, 그다음에 사법연수원 동기, 가장 믿을 수 있고 뭐 그동안 많은 의견이 교환돼 왔던 이런 사람을 거기에 앉혀서 검찰 개혁을 주도하게 해야겠다라는 부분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이 인사 철학이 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뭐 지금 나오는 얘기로는 그런 인사검증 자료 있을 때 그런 어떤 명의신탁 같은 부분도 본인이 스스로 얘기를 한 부분이 있었다라고 이제 좀 얘기가 나오는데 그 부분에도 불구하고 뭐 세상에 흠 없는 인간이 있겠냐.
네.
뭐 그거보다는 또 검찰 개혁을 위해서 반드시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어떤 그런 그 이 어찌 보면 뚝심, 어찌 보면 고집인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그 용인 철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일단 뭐 그 부분까지는 그 이후에도 이제 아 이거는 뭐 미리 다 얘기를 했, 했기 때문에 이건 뭐 번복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갔는데 결국은 그 이전에 이제 이 특수부 검사를 거기 앉혀도 되겠냐라는 그런 뭐 여권 내 이런 그 이 반대 이 분위기도 있었고 거기에다가 또 그 이제 차명 대출 의혹까지 이제 두 번째 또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면서 워낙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여론이 나빠지니까 이거 더 이상 끌고 가서는 특히 이제 그 지금부터 이제 뭐 앞으로 저 지명할 그 장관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인사검증도 다 민정수석실에서 이제 해야 될 텐데 이 상황에서 이거 참 아주 입장 곤란하게 됐다라는 부분이 이제 결국은 사의와 그 사의에 대한 수용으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